오늘 새벽에 묵상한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둘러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자 그 혜택을 누린 다른 이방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도 이제 심판하셔서 그들의 모든 악을 제거하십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도 남은 자가 있습니다. 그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유다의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하십니다. 우리도 이방인으로서 남은 자가 되어서 이렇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한 쓴뿌리, 이 악한 영들이 호시탐탐 우리를 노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보심으로 틈타지 못할 것을 기대합니다. 아직도 제 안에 있는 이 모든 쓴뿌리들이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방패 마귀가 되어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즘 예수 이름의 권능으로 병마를 물리치는 기도를 하는데 병마뿐만 아니고 모든 것에 성령님이 온전히 주장하시는 그런 한날이 되기를 주님 앞에 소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